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 몸이 마음을 따라 움직이는 것을 보며 내가 오늘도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비록 간밤의 피로가 가시지 않아 어깨가 뻐근하기도 하고 어제의 고민거리가 다시 떠올라 머리가 무겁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의 몸에 오늘치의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셨고 새 힘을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 여정을 힘차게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나의 힘이 되어 주시며 요새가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2022년 마지막 주간이 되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할 때면 늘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게 됩니다. 새해를 맞아 힘차게 시작하던 기억이 마치 어제의 일 같은데 주어진 1년을 어느새 전부 소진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늘 그러했기에 허탈한 마음도 들고 짓궂은 기시감도 느껴집니다. 하나님, 늘 시간을 허비하고 후회하는 우리의 반복적인 일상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새해에는 보다 더 알차고 규모 있고 바르며 성실하게, 그리고 오직 주님을 의지하며 겸손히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수선한 생각은 걷어버리고 명징한 마음으로 2022년 마지막 주를 시작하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이 한 주를 반추하고 반성하는 시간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1년이라는 시간을 돌아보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깨끗하고 투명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만큼은 청결하다고 착각하면서 나도 모르게 온갖 오물을 묻히며 살지는 않았는지, 나만큼은 투명하다 오해하면서 갖가지 불투명한 가림막으로 나를 가리며 살아온 것은 아닌지, 진실을 가린 채 살아온 것은 아니었는지, 거울을 닦고 또 닦듯이 돌아보고 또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우리의 마음이 맑은 물처럼 깨끗해지고 투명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득 찼던 더러운 것들이 버려지고 새로운 빈 공간이 생겨나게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그 빈자리에 참 구원이 되시는 아기 예수님을 기쁨으로 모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올 한 해 소망교회를 찾아온 새 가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올해도 많은 성도가 교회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교회에 처음 나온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 기간에 신앙생활을 멈췄다 다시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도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삶의 터전을 옮기며 교회를 찾아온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니던 교회를 떠나 새로운 신앙 공동체를 찾아온 사람도 있습니다. 각자의 사정과 형편이 복잡하고 다단하여 우리가 다 알지 못하오나 주님께서 아시오니 이들 모두에게 주님의 귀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무쪼록 이 거룩한 주님의 집에 발길을 들인 모든 사람들이 큰 은혜를 입기를 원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신앙의 동료들을 얻게 하시고 믿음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시고 신앙의 실천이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새로운 벗들을 친절히 맞이하게 하시고 마음을 열어 환대하게 하시고 함께 어우러져 거룩한 주님의 몸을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가족을 잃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가족과 사별한 사람을 위해 먼저 주님 기도합니다. 각종 질병으로 투병하다 가족을 잃은 사람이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뜻하지 않은 사고로 가족을 잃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질병으로 가족을 잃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끔찍한 범죄로 가족을 잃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라와 나라의 전쟁으로 가족을 잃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 모두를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비록 사별이 아니더라도 여러 모양으로 가족을 잃은 사람들을 위하여 또한 기도합니다. 불화와 다툼으로 가족과의 연을 끊은 사람들이 있고, 부부의 이혼으로 가족의 해체를 경험한 사람들과 아이들이 있고, 생활고를 타파하기 위해 여기저기 흩어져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으며, 전쟁의 포화 속에서 가족과 생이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외로움과 두려움 가운데 홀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를 내려주시며 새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2022년 성탄절을 축하하기 위해 수고한 소망의 모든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교학교의 영아부부터 시작하여 모든 부서의 어린이들과 청소년들, 이들을 도와 멋진 프로그램을 만든 교회학교의 모든 교육자들과 또한 부장, 부감, 총무 선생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소망부와 문화선교부가 함께한 소문함성, 성탄 축하에 참여한 소망 JMP, 소망부, 그룹홈의 친구들, 그들과 함께한 솔라피데, 그리고 여러 음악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탄절 찬양을 주님께 영광스럽게 올려드린 베다니, 호산나, 시온, 할렐루야, 에베네셀 찬양대를 주님께서 귀하게 보아주시옵소서. 특별히 성탄절 저녁 아름다운 성탄음악으로 성도들에게 큰 감동을 준 에베네셀 찬양대, 대장과 지휘자, 반주자, 오케스트라의 음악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또한 큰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음악과 율동, 기쁨의 찬양으로 주님의 오심을 축하한 모든 이들이 생명이시요 빛이시요 말씀이신 아기 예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순결함과 평안을 받아 누리며 참 진리 안에서 기쁨으로 신앙의 여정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말씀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오늘 우리의 귀를 부드럽게 하시어 말씀을 들으면서도 듣지 못하는 우를 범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이 우리의 편견과 우리의 아집과 우리의 습관을 거스를 때 도리어 분연히 나 자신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긍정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줄이 말씀에 달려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살고 주님의 말씀을 실천해야 살 수 있습니다. 주님, 이 생명의 기회를 움켜쥐고 오늘 하루를 힘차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절로 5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절로 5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멍에 아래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아멘.
지금 디모데전서 6장으로 이제 접어들었습니다. 디모데를 향하여 이제 사도 바울이 지금 목회적인 여러 관점들을 말씀하고 있는데, 특별히 지금 우리가 읽어나가고 있는 이 부분들은 교회 안에 있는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구성원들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앞서서 참 과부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그 과부들을 과부의 명부에 올리는 그런 조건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했고, 과부들이 어떤 일을 하면서 교회를 섬기는가, 또 교회는 그들을 또 어떻게 섬기는가 하는 내용이 이제 나왔습니다. 물론 과거 고대 교회, 초기 교회의 상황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부분이죠. 우리가 모두 다 그것을 그대로 오늘날 그 교회 현장에 적용할 수는 없겠지만, 초대교회가 이런 모습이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통해서 알게 되고, 또 하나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또 우리 교회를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 어떤 부분들을 보완해 나갈 것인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장로에 대한 내용이 바로 이어서 나왔습니다. 장로라고 하는 직분, 물론 그 앞서서 감독, 또 집사의 조건, 자격 조건에 대한 내용도 앞서 있었죠. 그래서 감독과 장로 또 집사라고 하는 이런 직제들에 대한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특별히 앞선 본문에서는 자격이라기보다는 그 장로들을 어떻게 대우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배나 존경할 자로 알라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장로들을 배나 존경할 자로 알라. 교회가 존경하는 그런 사람들이 장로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 가르치는 장로와 또 치리하는 장로에 대한 구별도 어느 정도는 보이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그 장로들을 향하여서 또 삭을 주는 것, 삭을 주는 것에 대한, 그러니까 그들을 사례를 하고 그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서포트하는, 보조하는 그와 같은 일에 대해서도 마땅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 이어지는 본문은 조금 다른 듯한데 사실은 또 연결이 되고 있는 굉장히 재미있는 본문입니다. 여기 보면 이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 당시에 지금은 없지만 종들이라고 하는 신분이 과거에 있었는데, 그 과거에 있었던 그 종들의 신분을 종들이 자유를 얻어야 된다라고 하는, 물론 그 큰 그림은 그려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당시에 있었던 그 사회적인 어떤 신분 제도라 그럴까, 그런 것들을 완전히 타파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기독교인으로서 살아갈 것인가, 종이라고 하는 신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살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옛날에 그 금산교회죠. 조독삼과 이자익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제가 화요조찬 때 말씀을 드렸던 적도 있었습니다. 도리어 종이었던 이자익 목사가 장로가 먼저 되고, 그리고 주인이었던 조독삼이 나중에 장로가 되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도리어 그 장로가 되어서 그 선배 장로로서 섬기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또 이자익을 목사로 세워서 또 장로님이 된 그 조독삼 장로가 주인이었던 장로가 목사님으로 또 교회를 섬기도록 했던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드린 적이 있습니다. 뭐 우리 교계에서는 참 아주 잘 알려진 아주 그 이야기인데, 과거에 우리 얼마 되지 않은 우리 한국의 역사에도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는 것을 보면 이 인류의 역사에, 인간의 역사 속에 종과 주인이라고 하는 신분은 꽤나 오랫동안 있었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이 과거 초대 교회 당시에 이 종과 또 주인이라고 하는 존재가 있었는데, 이 기독교는 종과 주인이든지 유대인이든지 헬라인이든지 남자든지 여자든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다라고 하는 아주 엄청난 그 놀라운 그 선언을 하고 선포를 하는 그런 종교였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그 당시의 상황으로 생각하면 지금도 사실은 이 말이 어마어마한 말이거든요. 사실은 지금은 너무나도 당연한 말처럼 느껴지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늘 성경을 통해서 듣기 때문에 당연한 말처럼 생각되지만, 이 말씀을 곰곰이 곱씹고 곱씹는 사람들에게는 이 말씀은 지금도 대단한 말씀이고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그 말씀을 붙잡고 살고 있었던 초대교회, 그런데 신분제는 그대로 있고요. 또 남녀의 사실은 차별성도 사실은 그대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사회적인 문화가 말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이 쓰여져 있고 또 디모데 전서 후서도 또 쓰여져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성에 대한 내용들도 조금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조금 이상하다 생각이 될 수 있을 만큼의 다른 내용들도 사실 들어있는 것도 분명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종이라는 신분, 근데 믿는 사람이 이제 종이 되었습니다. 종으로서 믿게 됐습니다. 물론 주인으로서 믿게 된 사람도 있겠죠. 그분들은 다 하나같이 우리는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다라고 하는 그런 대전제, 대명제를 붙잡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대명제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 모두는 다 한 형제가 되었고, 또 남자든지 여자든지 종이든지 주인이든지 우리는 다 하나의 몸을 이룬다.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의 몸을 이룬다라고 하는 정말 혁명적인 그와 같은 그런 그 신앙적인 하나의 슬로건이라 그럴까요? 신앙적인 하나의 믿음의 체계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멍에 아래 있는 종들. 자, 종들은 어떻게 하느냐? 자기 상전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라. 자, 여기서 말하는 것은 믿는 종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 종, 믿음을 갖게 된 종이 상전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한 것인데, 여기서 상전은 일반적인 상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든지 믿지 않든지 그것에 상관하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믿는 사람이든 주인이 믿는 사람이면 잘하고 믿지 않는 사람이면 잘못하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종이 만약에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믿음을 갖게 되었다면 그의 상사죠. 그의 주인이 믿는 자든지 믿는 자가 아니든지 상관하지 말고 그를 공경하여야 된다. 잘 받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래야 되느냐? 너는 종이니까 그래야 된다. 너는 그냥 마땅히 사회적 신분이 그러니까 그래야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여기 보면 1절에 뒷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죠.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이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서 네가 그래야 된다. 믿지 않는 주인이라 하더라도 네가 공경해야 하는 이유는 선교적인 의미가 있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이 비방을 받지 책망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이 낮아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첫 번째고요. 또 하나는 교훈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가르치고 있는 교훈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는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기독교적 가르침입니다. 아, 기독교적 가르침이 별것 없구나. 기독교적 가르침이 결국은 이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하는 그런 비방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다시 말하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정말 다르구나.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그 교훈이 참 남다르구나. 야, 교회를 나가는 것이 결국은 나에게도 유익이구나. 안 믿는 사람 입장에서 보아도 야, 교회를 나가는 사람이 내 옆에 있는 것이 훨씬 더 유익이 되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만드는 것이죠. 이것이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종들에게 주인이 어떠한 상황이든지 그것을 차별하지 말고, 믿는 자이든 믿지 않는 자이든 차별하지 말고 너희는 선교적인 의미를 가지고 그 주인을 섬겨야 된다. 선교적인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기독교적인 가르침이 얼마나 대단하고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인지를 증명하기 위해서 너희는 그 주인을 공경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종의 신분과 또 주인의 신분이 나누어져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또 조금 우리가 이것을 대입해 볼 수는 있지 않겠습니까?
회사에서 또 일을 하는 사람들, 또 다양한 자리에서 일을 하게 될 텐데 그 위에 윗사람도 있고 아랫사람도 있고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또 뭐 지역에서 살아가면서 살아가는 중에 나름대로 윗사람도 있고 아랫사람도 있죠. 선배도 있고 후배도 있고 다양한 이웃들이 함께 있을 텐데 이 모든 분들의 관계를 한번 이 문장에 적용해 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왜 그들을 사랑해야 되는가? 믿지 않는 사람들인데, 믿지 않는 또 그런 분들인데 내가 왜 해야 되는가? 선교적인 의미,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또 이 기독교에 대한 교회에 대한 어떤 그 하나의 명예, 이것들을 생각하면서 내가 위에 있는 분들을 공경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자, 이번에는 믿는 상전이 있는 경우에, 자, 그러면 자, 종도 믿고 윗사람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믿음의 형제들이다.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행복합니까? 자, 함께 지금 신앙생활을 합니다. 종도 신앙생활을 하고 주인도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자칫하면 가볍게 서로 여길 수가 있는데 그것을 지금 피하라는 것입니다. 이거 사회적 신분 제도는 철폐해야 된다. 우리가 자유를 얻었기 때문에 이제 종과 주인의 관계가 아니라 우리는 그저 그냥 친구의 관계고 같은 형제의 관계다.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회적인 신분 제도가 현재는 아직까지 남아있죠. 자, 이 부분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러나 서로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 자신 서로가 그 하나의 자기 자리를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자, 왜 그래야 되느냐 하면 이렇게 하는 것으로 믿는 자를 주인으로 섬기는 자는 행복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내가 일을 해서 도와드리는 그분이 바로 믿는 자이기 때문에, 안 믿는 자도 공경을 할 수 있는데 공경해야 되는데 선교적인 의미로. 그런데 믿는 자라면 더욱더 사랑할 수 있지 않느냐. 여기서 믿는 자들이기 때문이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자, 그러니까 믿는 자라고 그냥 안 하는 덜 사랑해도 되는 게 아니라 얼마나 더 좋은 것입니까? 믿는 사람에게 유익을 더 끼쳐줄 수 있다는 것. 믿는 교회 공동체 사람들에게 더 이익을 줄 수 있다는 것. 그를 더 사랑할 수 있다는 것. 이것처럼 더 좋은 일이 어디 있느냐라고 생각의 구조를 바꾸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믿는 사람들끼리니까 그럼 그 사람은 조금은 그냥 편하게 대우해도 되겠다. 늘 그냥 일반적인 생각을 가지고 그냥 대우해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도리어 더 잘하라는 겁니다. 믿는 사람들에게 더 잘하도록 하는 것. 그래서 그에게 유익이 되도록 만드는 것. 왜냐하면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을 끼치는데, 사업을 하면서도 유익을 끼치고 일반적으로도 유익을 끼치는데 믿는 사람에게 유익이 돌아가도록 하는 것. 그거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느냐. 그리고 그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글쎄요, 우리가 어떤 사업을 하다가 같은 사로 만나게 되었는데, 이분이 크리스찬이고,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내가 좀 더 이득을 보고 저 사람이 좀 손해를 보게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 저 사람은 이해하겠지. 믿는 사람이니까 이득을 좀 덜 가져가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사업을 할 수도 있겠죠. 또 서로 교제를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거꾸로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믿는 사람이구나. 나도 믿는 사람이구나. 같이 사업을 합니다. 저 믿는 사람이 더 잘 되도록 내가 만들어줘야 되겠다. 내가 저 사람이 더 이득을 얻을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겠다. 왜냐하면 저 사람은 믿는 사람이니까. 또 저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귀한 존재니까. 내가 저 믿는 사람을 통해서 내가 이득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의 더 이득이 될 수 있도록 내가 더 살펴줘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왜 갖지 못하느냐라는 그런 의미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나 종종 만난 사람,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도 일정한 관계를 맺어가면서 이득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데, 믿는 사람과 만나서 사업을 하게 됐는데 저 사람에게 더 이득을 얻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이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것이라면 그것이 과연 나쁜 것이겠는가? 사실 생각해 볼 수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깊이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는 말씀입니다. 1절과 2절은 이렇게 상전과 주인에 대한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3절 이제부터는 바른 교훈을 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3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계속되는 말씀이죠. 이 디모데전서가 초 앞부분부터 시작되는 것이 다른 교훈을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문제를 계속 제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교훈을 말한다. 바른 말을 하지 않는다. 바른 말은 어떤 것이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입니다. 자, 이것을 따르지 않고 어떻게 하느냐? 따르지 아니하는 사람들을 설명하는 말이 4절입니다. 4절 읽겠습니다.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바른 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거기다 뭔가를 덧붙이거나 거기서부터 뭔가를 또 여러 가지 변론이나 언쟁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은 교만한 사람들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선 교만이 그 안에 있다. 문제는 교만이다.
자, 교만한 사람들이, 자기가 뭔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분란을 일으킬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자, 교만한데, 자, 그러면서 뭘 하느냐 하면 변론과 언쟁을 만들어냅니다. 뭔가 자꾸 뭔가 문제거리들을 만들어내는데, 사실 문제거리를 만들어내는 것은 뭔가 자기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일을 하지 않겠습니까? 교회가 이래야 되지 않습니까? 신앙인들은 이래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뭐 이렇게 율법을 지켜야 됩니다. 뭐 무엇을 해야 됩니다. 할례를 받아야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그 신앙생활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안다고 생각하면서 그들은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지금 바울은 그들을 평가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것이다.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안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알고 있으면서 하는 것이냐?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했는데, 그는 이미 교만해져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서 논쟁과 말다툼을 일삼는 병든 사람입니다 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아주 자극적으로 번역을 했는데, 병든 사람이다. 참 병들어버린 존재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결과물은 어떤 것이냐 하면 투기, 분쟁, 비방, 악한 생각, 이런 것들이 나타납니다. 자, 이것이 5절과 연결됩니다. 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는 결국은 잃어버린 상태가 됩니다. 자, 마음은 썩어버렸고 진리는 사라졌고, 자, 그런 상태에서, 그리고 또 하나 매우 재미있는 표현이 나오는데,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통해서 내가 무엇인가를 이득을 얻겠다라고 하는 생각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득은 뭐 구원을 얻는 이득도 있고 또 선한 생활을 하는 이득도 있을 텐데, 여기서 말하는 이득은 경제적인 이득을 이야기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그래서 경제적인 문제와 연결되는데, 무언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 교회로부터 내가 경제적인 이득을 얻겠다. 신앙생활을 통해서 경제적인 이득을 얻겠다. 또는 신앙생활을 하는 어떤 그 교인들로부터, 성도들로부터 내가 경제적인 이득을 얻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자꾸 뭔가를 만들어내고 뭔가를 어렵게 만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6장 1절부터 오늘 5절까지 말씀은 서로 다른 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이 경제라고 하는 문제에서 본다면 상당히 또 연관도 되고 있습니다. 한쪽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교회 안에서 상대방들, 교인들 또는 성도들을 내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하나의 대상으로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말도 만들어내고 일도 만들어내고 자꾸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자, 한쪽에서는 아, 믿는 사람이라면 내가 더 드려야지, 믿는 사람에게 내가 더 나눠야지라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의 유형입니다. 이 두 가지 유형이 오늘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이 아침에 조금 부담스러운 말씀이기도 하지만, 자, 앞으로 내년에 우리가 어떻게 우리 성도들을 대할 것인가, 또 신앙생활을 어떤 자세로 할 것인가 하는 마음을 한번 다시 다짐할 수 있는 좋은 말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 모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